중식 요리 중 고급 요리로 분류되는 깐쇼새우는 좋아하는 메뉴이긴 하지만 비싼 가격 대비 적은 양 때문에 망설이게 되는 메뉴인데요. 레시피 시작할게요. 냉동새우 500g은 물에 해동시킨 후 트레이에 올리고 키친타올로 톡톡 물기를 제거하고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해줍니다. 소스는 케찹 4큰술, 고추장 2작은술, 설탕 2작은술, 물엿 2큰술, 식초 2작은술, 맛술 2큰술, 물 2큰술을 넣고 섞어주세요. 밑간에 넣은 새우를 봉지에 넣고 전분가루 4큰술을 넣고 흔들어 전분가루가 골고루 묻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튀김 반죽이 벗겨지지 않고 잘 입혀진답니다. 볼에 전분가루 2큰술과 흰자 1개, 물을 적당히 넣고 튀김 반죽을 만들고 여기에 새우를 넣고 튀김 반죽을 골고루 입혀주세요. 냄비에 기름을 넣고 열이 오르면 새우를 넣고 튀겨주세요. 새우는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익혀주고 1차로 한번 튀겨주고 2차로 한 번 더 튀겨줍니다. 전분 반죽은 한 번 튀기는 것보다 두 번 튀겨주면 훨씬 더 바삭해져 식감이 좋아져요. 팬에 기름을 살짝 두르고 다진 마늘 2큰술을 넣고 볶아주다가 마늘이 노릇노릇해지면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넣고 끓여주세요. 양념장이 끓어오르면 튀겨놓은 새우를 넣고 버무려주면 완성이에요. 집에 있는 재료와 간단한 레시피로 저렴한 가격으로 풍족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젠 사 먹지 말고 집에서 만들어 드셔보세요.